어, 마리아죠. 오늘 막달라 마리아가 주님을 찾아와서 웁니다. 어제는 어, 제가 요한과 베드로가 주님께 뛰어가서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모습을 어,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한 여인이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모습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오늘 굉장히 아침에 어, 이 새벽에 추운데, 엄청나게 추운데 어, 이렇게 새벽 예배를 다 열심히 드려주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 오늘 만나주시고 어, 우는 심령 가운데 위로해 주시고 어, 하나님께서 오늘도 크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마리아가 주님 앞에 와서 우는 장면은 참 많은 어, 의미를 갖고 있고, 그 가운데 주님께서 마리아를 만나 주시는 것도 어, 오늘 우리가 굉장히 많은 은혜를 만나게 됩니다. 어, 마리아는 주님께 와서 울죠. 어, 교회는, 이 주님의 몸된 교회는 성도들이 와서 우는 곳입니다. 주님 앞에 와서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속에서, 주님 아니면 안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주님 앞에 와서 우는 곳입니다. 어, 와서 옆에 사람 자꾸 의식하면서 그냥 억지로 우는 곳이 아니라 정말 아무도 의식하지 않고 와서 나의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어놓는 것이죠. 어, 저도 뭐 예배 드리면서 울 때가 많은데, 청년 때 이렇게 예배 드리다가 한번 운 적이 있는데, 저 옆에 있었던 후배가 형 왜 울어요? 그러는 거예요. 되게 걱정하면서, 어, 저는 그때 뭐 삶에 문제가 있어서 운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일이 있어서 운 게 아니라 그냥 예배 가운데 우는 것인데, 어, 사람들은 이제 우는 것이 굉장히 이 현대 사회에서 남자가 혹은 뭐 그냥 이렇게 운다는 것이 별로 이렇게 흔치 않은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배하면서 여러 가지 이유로 주님 앞에 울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해서 울죠. 때로는 주님 앞에 너무 부족하고 죄송해서 울 때가 있습니다. 감격해서 울기도 하고, 때로는 힘들어서 울기도 합니다. 또 때로는 그 크신 사랑을 다시 경험하고 느끼면서 울기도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답답할 때 우리는 주님 앞에 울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주님 앞에 나와 우는 곳입니다. 몸 되신 주님, 어, 이 주님의 성전에서 주님 앞에 웁니다. 어, 한나가 그렇게 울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한나를 만나 주셨습니다. 어, 울며 기도하는 자들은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님 앞에 와서 우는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다시 찾아오셔서 마리아를 위로해 주시고 다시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하십니다.
어, 제가 어저께 잠깐 그 새해를 맞아서 좀 기도 당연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서 어, 원주 수양관에 기도하러 잠시 다녀왔습니다. 이 원주 수양관에 가서 기도실 그 좁은 문이죠. 이 좁은 공간이지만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눈물이 나고, 또 눈물이 나면 주님께서 저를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오셔서 만나주시는 일들을 종종 경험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는 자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제가 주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긍휼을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신데, 그 주님 앞에 가서 울면은 반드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 만남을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곳이 바로 부활의 장소인 무덤이고, 그리고 부활의 장소인 교회입니다. 부활의 공동체, 우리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 서로 소식을 전하고 예수님 부활하셨어요라는 그 기쁨 속에서 예배하는 곳이 교회인데, 할렐루야. 다른 곳에서도 주님이 물론 만나 주시죠. 주님께서 안 계신 곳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안 계신 곳은 없기 때문에 다 만나 주시지만, 이 부활의 자리에 우리가 찾아올 때 우리는 정말 친밀한 복된 경험을 여기서 새롭게 하는 겁니다. 그 확신 속에 나오게 되는 거죠. 아, 여기 가면은 주님이 계시다. 주님이 안 계신 곳은 없지만 여기 오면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그 감격 속에 나오고, 우리는 그럴 때마다 주님을 만나는 친밀한 경험을 교회에서 특별히 예배 가운데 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어, 저의 스승이시기도 한데요, 레너드 스위트라는 어, 미국의 아주 저명한 어, 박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관계의 영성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이 관계의 영성에서는 우리가 주님과 관계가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이야기를 거기서 아주 집중적으로 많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과 관계가 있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 조금 안다라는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성경을 봐서 예수님 말씀 좀 안다. 내가 교회 다녀서 예수님이 누구인지 좀 안다. 교회 좀 안다. 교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교회 용어가 뭔지 내가 좀 안다. 그게 우리가 예수님과 정말로 관계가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고 어, 예수님을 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예수님께서 막상 십자가에 돌아가신다라고 했을 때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별로 상상해 보지도 못했다라는 겁니다.
감히 그걸 상상을 못했죠. 근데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이 뛰어와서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고, 그리고 마리아에게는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가서 전하라는 겁니다. 내가 부활했다고 전하라고 하셨을 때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의 정점입니다. 방점입니다. 이것 없이 우리는 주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 없고, 이거 없이 우리는 절대로 변화되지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것이 바로 우리 모두가 반드시 가져야 하는 영적인 경험이라는 거죠. 거기까지는 그냥 따라다니는 사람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경험하고 나서야, 부활의 확신을 갖고 나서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야 진정한 변화로 나아가는 것이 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 제가 참 존경하는 목사님이 미국 목사님인데 뉴욕타임즈 기자와 이 인터뷰를 한 기사를 이렇게 쭉 봤습니다. 이분이 이제 저명한 분이니까 어, 뉴욕타임즈 기자가 뭐 이런저런 질문들을 많이 해서 현 상황에 대해서 질문들을 많이 했는데 나중에 자기 개인적인 질문도 하더라고요. 나는 예수님을 좋아한다. 그리고 나는 심지어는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한다. 뉴욕타임즈 기자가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거 참 어려운 일인데 어쨌든 용기가 저는 가상하더라고요. 대단하더라고요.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스스로 생각하는데, 그러나 나는 기적도 참 믿기 힘들고 그리고 부활도 참 믿기 힘든데 그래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냐? 그리스도인인 거 맞냐? 이제 그렇게 질문을 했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그 목사님이 그 질문에 정확하게 대답은 안 하고 이렇게 뺑뺑 돌려가지고 어, 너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저는 그거에 정말로 동의를 합니다. 아니 어쩌면 그리스도인 비슷한 모양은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뭐 좋은 말씀 그거 듣고 좋은 거, 그러면 그거는 도덕적인 사람이면 누구나 예수님의 말씀은 좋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 뭐 연약한 자들을 돌보시고, 그거 도덕적인 사람 현대인들 중에서도 조금만 윤리적인 어떤 깊은 생각들을 갖고 있고 영적인 것에 조금만 관심이 있으면 그 정도는 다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부활하신 주님을 믿고 그 사건에 참여하고 그것을 전하는 자가 될 때 우리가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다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베드로와 요한이 뛰어왔지만 저는 뛰어오는 것만큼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지만 돌아가는 발걸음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들이 돌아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리아가 여기 울고 왔지만 다시 주님의 부활하신 기쁜 소식을 갖고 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울지만, 우리가 교회에 와서 연약한 심령을 주님 앞에 내려놓지만 예배가 끝나고 기쁜 마음으로 힘과 용기와 능력을 갖고 세상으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도 이 예배 후에 여러분께서 각각 일터로 나가실 거고 여러 모양으로 흩어지실 텐데 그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로서 이 땅으로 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예배의 마지막을 마지막이라고 하지 않고 파송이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우리는 예배를 마칠 때 예배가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보내짐을 다시 받는 것이죠. 세상에 다시 예배자로 나아가서 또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만난 주님의 종들로, 이 제자들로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들로 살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오늘 이 시간도 만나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 어, 많은 제자들 가운데 마리아가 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왜 마리아가 어, 주인공이 되었는지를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복음서를 읽을 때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과 이 모든 일들을 보면서 항상 맨 끝으로 한번 가봐야 된다는 생각을 종종 갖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요한복음에, 그러니까 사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잖아요. 여기에 맨 끝절로 한번 가봐야 된다는 거죠. 안 가셔도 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게 맨 마지막 절이에요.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이게 맨 마지막 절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요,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서 아주 일부분만 복음서에서 하나님께서 이 복음서에 넣기 위해서 추려서 주신 거예요. 말씀, 행하신 말씀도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추려서 넣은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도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추려서 넣은 거예요. 그럼 마리아가 요한복음에 적혀 있다는 거는요, 그냥 적혀 있는 게 아닙니다. 이유가 있어서 적은 거죠.
이 세상에 다 기록하기도 부족할 정도로 많은 일인데 왜 적으셨겠습니까? 바로 이걸 보고 예수님을 믿는 데 도움을 받기 위해서예요. 예수님 잘 믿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것이 필요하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마리아까지도 봐야 된다라는 말이죠. 베드로와 요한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마리아가 적힌 이유가 있다라는 말이죠. 남자들만이 부활의 기쁨을 누리고 전파하는 사람들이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 여인 중에서도, 그리고 우리가 구약부터 생각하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일관성이 있어요. 여인들에 대한 일관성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여인들에 대한 일관성은 대단한 여인들이 아니라 귀족, 왕비, 훌륭한 사람들만이 아니라 바로 끊임없이 제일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 정말 사회적으로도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여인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의 중심의 역할을 감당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막달라 마리아가 이 귀신 들렸던 여인이, 그리고 많이 알려져 있기로는 정말 몸을 팔았다고 하는 이 여인이 하나님 가장 중요하신 사건, 부활하신 예수님 사건의 중심 인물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막달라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 사건의 중심 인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 있겠냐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베드로도 요한도 맞지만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 부활의 중심 인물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이 몇몇 잘 나가는 엘리트, 잘 배우고 유명하고 똑똑하고 잘난 그런 목사님들 몇 명을 통해서만 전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복음이 몇 명의 대단한 목사님의 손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복음은 아무것도 못 배운 할머니에게도 있습니다. 아무 능력 없는, 어떻게 보면은 뭐 시골 교회들 다 뭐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앉아 계시지만 거기가 정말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곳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제가 보면은 뭐 잘 나가는 목사님들, 좋은 뭐 유명한 교회들, 거기에서만 복음을 전유물로 생각하는 이러한 착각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화난 거 아니고요. 우리가 그러한 주님의 관점을 보지 못하면 우리도 똑같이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복음은 주님께서 이렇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막달라 마리아에게 전하라고 주셨다는 사실을 잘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뜨겁게 부활하신 주님을 사모하는, 주님 앞에 와서 우는 마리아 같은 여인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주의 귀한 백성들이 살아나고 가정들이 살아나고 이 기쁜 소식을 통해서 능력을 얻게 되는 사람들이 많을 줄로 믿습니다. 이 추운 부활의 새벽에, 새벽이잖아요. 부활이잖아요. 부활의 새벽이잖아요. 이 새벽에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오신 분들, 깨어 계신 우리 수많은 성도님들, 여러분들을 통해서 복음의 깃발이 휘날리고 인류 구원의 마지막 날까지 우리가 그렇게 쓰임을 받을 것을 믿습니다. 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냐면 창기와 세리의 친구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 별명을 갖게 된 중요한 원인을 제공한 사람 중에 하나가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우리나라는 무조건 좋은 사람들 만나야 좋은 사람인 줄 압니다. 내가 유명한 사람들 알아야 내가 중요해지는 것이고 내가 잘난 사람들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한테 해가 되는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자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렇게 욕먹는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복음이 전파되어야 하는 대상으로 보셨기 때문이죠. 우리는 나를 높여주는 대상만 보지 복음을 받아야 하는 대상들을 보지 못합니다. 오늘도 가셔서 복음을 받아야 하는 사람들을 만나시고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며 살 때 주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여겨주는지 보다 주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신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근데 마리아는 그것을 제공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불림 받았을 때마다 마리아는 굉장히 마음이 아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그 은혜를 절대로 잊을 수가 없었겠죠. 여러분, 누가 귀한 사람이냐면요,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이 귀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받아주셨던 그 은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예수님이 욕먹으셨던 그 은혜를 잊지 않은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가로 나오는 겁니다. 누가 교회에 나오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누가 나오냐면 은혜를 잊지 않은 사람이 나오는 겁니다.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마리아에게 나타나 주시는 겁니다. 저는 이걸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냥 우연히 마리아가 갔고 뭐 어쩌다 보니까 마리아가 갔고. 우연은요, 통제, 통제되지 않는 게 우, 우연이죠. 내가 통제할 수 없을 때 그게 우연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통제하지 않으실 수 못하시는 사건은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사건들은, 시간들은 다 통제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우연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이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입니다.
저는 마리아가 왜 이 사건의 주인공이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던 적이 있습니다. 왜 마리아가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 여인인 마리아가 이 사건의 중심이 되는가? 오늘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가셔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네가 가서 전하라 그러거든요. 그것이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이에요. 너 가서 다른 제자들에게 내가 부활한 사건과 내가 있다는 것, 아직 안 올라갔다는 것 사건을 빨리 알려라 라고 말씀을 전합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깊이 묵상하시는 목사님들께서 농담, 농담도 요즘엔 이런 농담하면 절대로 안 되거든요. 이거 제가 하는 농담이 아니라 옛날에 했던 농담들인데 잘못된 농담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뭐냐면 왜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냐면 여자들이 입이 싸니까 빨리 가서 전하라고 그랬다고 이거를 이제 많이 얘기들 농담 삼아 하세요. 근데 제가 살아보면 남자들도 입이 만만치 않게 쌉니다. 정말입니다. <laughs> 그래서 이거는 여자가 뭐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빨리 전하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가 아니죠. 마리아를 주님께서는 이 복음의 귀한 사역자로 쓰시길 원하셨기 때문에 마리아를 통해서 전하게 하신 겁니다. 중요한 거는 왜 마리아냐라는 거죠. 왜 마리아냐라는 거죠. 제가 볼 때 마리아는요, 다른 제자들과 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돌아갈 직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돌아가진 않았지만 베드로도 요한도 그냥 가서 다시 고기 잡으면 돼요. 옛날에 했던 일을 다시 할 수 있어요. 근데 마리아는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창기였잖아요. 다시 옛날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거죠. 돌아갈 곳도 없습니다. 돌아가서 무슨 동네에서 욕을 먹으려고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 만나러, 예수님 밖에 없기 때문에 갈 곳도 없고 돌아갈 데도 없어서 주님 밖에서 없어서 온 사람이라는 거죠. 그 아무 데도 갈 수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여인을 주님께서는 기뻐 주님의 사역에 동참시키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갈 데 많은데 여기 나온 것이 아니라고 저는 믿습니다. 할 수 있는 것이 많은데 이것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갈 수 있는 교회가 많은데 골라서 명성교회에 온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우리가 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이고 여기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 여기밖에 없다라는 믿음으로 나올 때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그곳에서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교가 많은데 그 중에서 기독교를 고른 게 아니라는 거죠. 어, 저것 믿으면 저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은데 한번 이것도 기독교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이거 믿어봐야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갈 데도 없고 다른 거 관심도 없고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주이시고, 그리고 예수님 앞에 와서 울면, 예수님을 찾으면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은혜 주시고 그 가운데 우리를 주님의 사역에 동참시킨 막달라 마리아라고 할지라도, 아무것도 아닌 나라고 할지라도, 별거 없는 부끄러운 나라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주님의 귀한 사역들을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쓰임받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고, 오늘도 주님밖에 없는 주님의 마리아가 되셔서 주님을 만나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몹시도 추운 이 새벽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 주님 앞으로 온 여기 수많은 마리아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그저 울 수밖에 없는 아무 힘없고 연약한 마리아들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를 만나 주시옵소서. 만나 주시고 우리를 친절히 불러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며 우리를 다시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먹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힘을 내게 하여 주시옵고, 어렵지만 힘들지만 이 세상 가운데로 다시 나가서 주의 복음을 갖고 승리할 수 있는 다 귀한 주님의 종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추운 아침에 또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추위로 고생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국제적으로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속히 온 세상을 이 어려운 문제로부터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앞에 내려올 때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만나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명성교회 가운데 주님 기름 부어주셔서 모든 상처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 앞에 더 뜨거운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오며 선교의 사명을 갖고 세상 끝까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들마다 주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의 모든 부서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고 눈물로 기도하며 주님 앞에 열심을 낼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가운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께 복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성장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는 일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주의 사랑하는 종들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오며 우리 사랑하는 원로 목사님 주님께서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고 많은 사역들 가운데 주님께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능력의 하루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